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르틴 루터 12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보름스 회의에서 이제 그 루터가 황제와 많은 제후들, 권세가들 앞에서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권세가들 앞에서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한 것처럼 이제 루터도 자신이 깨달은 성경을 근거로 해서 양심 속의 고백을 있는 그대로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많은 감동을 이제 불러일으키게 되고요. 또한 루터의 사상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조차도 가장 낮고 초라한 수사의 복장으로 앙상하게 말라붙은 저런 남자가 권세가들 앞에서 있는 그대로 용기 있게 고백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제 그 흥분을 일으켰다. 많은 사람들이 아, 우리 개개인의 양심과 선한 이제 어떤 추구하는 가치관만으로도 권세가들에게 마땅히 그런 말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그것이 영향력을 일으킬 수 있구나라는 것을 일반 대중들도 뭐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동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독일 사회 전역에 개혁의 바람이 불게 되는 이제 이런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루터가 단지 죽지 않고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이 황제나 제후들이 다 동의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변 사람들은 어느 정도 이제 루터의 주장이 맞고 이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로 이제 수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사히 루터가 살아 돌아오게 됐을 때 사람들이 모여서 또 질문하고 주고받고 이런 과정 속에서 루터는 마치 주님과 동일한 일을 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여김을 받게 되었다. 하지만 이제 비텐베르크로 다시 돌아가려고 할 때 납치를 당하게 되고요. 이것은 이제 독일의 영향력 있는 프리드리히 선제후가 자신의 이제 성으로서 이제 납치를 해서 그 안에서 루터를 보호해 주려고 이제 그렇게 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루터는 이제 많은 실제적인 변화를 겪게 되고요. 뭐 복장도 뭐 기사 복장으로 하고 다니게 되고, 또한 가장 중요했던 신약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을 하게 돼서 이 신약 성경이 독일 전역에 언어의 통일성까지 영향을 크게 미치게 되는 이제 그런 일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후에 있어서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기 시작합니다. 뭐 제가 뭐 기독교인이긴 하지만 종교개혁이 이제 무조건 100% 다 옳고 뭐 맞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루터가 이제 바르트부르크라는 이 성에서 이제 따로 떨어져서 갇혀 있는 동안에 이제 그 비텐베르그에서는 이제 루터의 동료들, 뭐 멜랑히톤, 뭐 카를슈타트, 뭐 랑, 뭐 그다음에 뭐 이제 기타 등등의 어떤 동료들이 이제 종교 개혁과 이제 지지하는 그 세력들이 결집을 해서 이제 그 천주교적인 어떤 색채의 모든 것들을 많이 배제하기 시작을 해서 이제 그 수도원들이 이제 사라지게끔 만들게 했고, 그 수도원들이 사라지게 한 그래서 남은 돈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등 여러 가지 개혁을 추진합니다. 근데 이게 언뜻 보기에는 다 맞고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문제가 발생을 하기 시작하는데 문제의 핵심은 이겁니다. 혼란입니다. 혼란. 무슨 얘기냐면 루터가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자신의 양심을 고백했고 성경을 말하는 것까지 다 좋았어요. 근데 이때도 반론이 제기됐었는데 이게 뭐냐면 그 성경 해석이 무조건 맞을 거라는 보장이 어디 있냐라는 반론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루터의 동료들 간에도 이제 어떤 신학적인 노선의 어떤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뭐 인문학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동일한 책을 읽고도 약간씩 어떤 전문가들 견해가 갈라지잖아요. 이런 현상이 이제 신학에서도 이제 발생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여러 가지 억압적인 요소들이 제거된 것에 있어서 더 나아진 측면도 있지만 혼란이 가중이 되면서 더 급진적으로 개혁을 하느냐, 좀 더 이제 완고하게 이제 좀 점진적으로 이제 보수적으로 개혁을 하느냐, 이게 좌충우돌을 하다가 카를 슈타트라는 사람이 원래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조용한 사람이었는데 이제 루터의 사상과 이제 루터의 행동을 보고 엄청나게 감동한 나머지 이제 굉장히 급진적으로 이제 갑자기 사람 자체가 확 변하면서 이제 그 자신의 원래 성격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사람이 돼서 여기저기 이제 강력한 설교를 하기 시작을 하고 사제 복장이나 성직자 복장도 하지 않은 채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성찬도 이제 막 마음대로 집행을 하고, 이것은 그 지역의 선제후, 그러니까 이제 그 권력가들의 뜻과도 이제 상관이 없게끔 그렇게 진행이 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카를 슈타트는 시민 중심의 어떤 개혁을 바랬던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좀 폭력성이 좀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수도원은 이미 어쨌든 이 루터의 사상의 영향을 받게 됨으로써 알아서 이제 해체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했었던 것이 가짜였단 말인가 라고 하면서 탁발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없어지게 되고요. 이 탁발을 하는 행위를 통해서 이게 실제로 내가 가진 것 없는 이제 일개 수사입니다, 빈곤한 자입니다라는 동정심을 유발해서 여러 가지 돈이 걷히는 것들이 있었다라고 해요. 이거 다 폐지하고 이제 네가 네 손으로 일해라. 성경적인 가르침이기도 하죠. 사실은 뭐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기도 하고, 또 이제 뭐 결혼할 사람은 결혼도 허용하게 되고, 이런 급진적인 개혁들이 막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는 어쨌든 카를 슈타트 중심으로 굉장히 급진적으로 막 개혁이 일어나는데, 이게 루터 영화 보신 분은 알지 모르겠지만 이 카를 슈타트가 마치 영화에서는 루터의 완전 그냥 밑에 있는 하수, 무슨 뭐지, 오른팔격인 사람처럼 이렇게 묘사가 되는데, 물론 이 사람이 뭐 루터를 굉장히 막 신봉하고 루터는 하나님의 종이고 각별히 쓰임받는 뭐 이제 그런 사람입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자신이 그와 뜻이 마치 일치하는 것처럼, 완전 일치하는 것처럼 막 개혁을 막 진행을 해요. 루터가 없는 동안에 이 비텐베르크에서. 근데 하지만 이 루터와 이제 이 카를슈타트 사이는 이제 그 어떤 주종 관계라기보다는 친구 관계고요. 그리고 사실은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영화에서 마치 루터가 엄청나게 압도적인 사람이고 카를슈타트는 어디 뭐 꼬봉에 뭐 <laughs> 아무 형편없는 이런 사람처럼 묘사를 하는데 둘 다 학자고요. 루터가 거꾸로 이제 그 카를슈타트의 어떤 신학사상에 영향을 받은 것도 있어요. 뭐 결혼관이라든가 뭐 아니면 뭐 이제 그 성직자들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이걸 뭐 이제 그 성만찬식에 관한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영향을 받은 부분이고, 또 반대로 이 카를슈타트가 루터의 영향을 받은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가르치는 학자로서의 어떤 대등한 위치였다라는 것이에요. 다만 루터가 어쨌든 보름스 회의와 여러 가지 회의를 거치는 과정에서 어쨌든 먼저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고 주도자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그 독일 전역에서는 루터 중심의 개혁으로 봤을 뿐입니다. 아무튼 카를슈타트는 카를슈타트대로 자기 뜻대로 개혁을 펼치고 있었고, 또 문제 멜랑히톤도 있다고 했죠. 이 사람은 이제 루터의 제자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또 이 사람들의 약간의 견해가 또 달랐어요. 뭐 나중에 또 이제 뭐 지역을 벗어나고 이렇게 떠나게 되고 뭐 이러는데, 아무튼 이런 혼선들이 빚어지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이런 혼란스러운 중에 이제 루터가 막상 돌아왔을 때 이제 놀라운 일이 또 벌어집니다. 이 카를슈타트가 이 제후의 그 의견까지도 무시하면서까지 시민 중심의 어떤 개혁을 펼치고 있었는데, 막상 루터는 권력자들의 어떤 그 위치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위라고 인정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때마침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마침내 카톨릭 교회에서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폭력적인 일이 발생을 했다. 그래서 수도회가 사실상 해체된 상태가 되어버렸다. 뭐 그리고 뭐 이제 천주교 책에 불탔다. 뭐 그리고 이제 성물 같은 것들이 파손됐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빌미로 그걸 삼아가지고 이제 그 카를 5세 당시 이제 독일 황제에게 압박을 가해서 쟤네 좀 진정시키고 가급적이면 다 처형해버려라 뭐 이런 어떤 칙령을 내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프리드리히 이 제후는 아무리 권세가 있긴 하지만 또 황제의 눈치를 아예 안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어나는 이 개혁이 나랑은 상관없이 일단 시민들 중심으로 이루어진 개혁이다. 이거를 진정시켜라 라는 것을 루터에게 이제 일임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루터가 이제 영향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개혁은 선제 후인 나랑은 좀 상관이 없다. 좀 거리가 있는 개혁이다. 그리고 루터 네가 와서 좀 애들 좀 진정시키고 로마 카톨릭과 가급적이면 충돌하지 않게끔 해달라 이 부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놀랍게도 루터가 일방적으로 급진적인 개혁만 주장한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선제후가 말한 것에 대해서 이것이 성경적인 근거로 다 옳은 주장은 아니라 할지라도 위에 있는 권세가 어쨌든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받은 사람이다라고 해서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비텐베르크에 왔을 때 오히려 떨어져서 편지를 주고받을 때는 이제 그 카를슈타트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개혁을 막 지지하는 입장을 취하다가 선제율의 말을 듣고 다시 비텐베르크에 돌아왔을 때는 다시금 어느 정도는 천주교적인 성격을 다시 회복하게끔 허락을 하는, 그래서 급진적인 개혁을 막아버리는 이런 행동을 또 합니다. 좀 약간 좀 의외의 행동이죠. 그래서 이 일 때문에 다른 독일의 지역들이 이 비텐베르크가 어떻게 돌아가나를 엄청나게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또 의견이 갈립니다. 루터를 지지하는 사람들 어떤 지역이 있고, 카를슈타트가 급진적이긴 했지만 이 사람 개혁이 맞다라고 또 하면서 시민 중심의 개혁을 주장하는 또 제후 지역도 또 생겨나게 됩니다. 결국 이런 혼란이 막 거치면서 뭐 슈말칼덴 뭐 해가지고 이제 그 지역에서 또 전쟁이 나중에 일어나요. 결국에는 천주교와 어떤 이 루터파 중심인데, 루터파라고는 하지만 또 안에서 또 이제 막 어떤 그 개혁의 어떤 색채가 다양해지게 갈라지면서 분열의 양상을 띠게 되고요. 그래서 이 종교개혁가들은 나중에 교리서를 내게 됩니다. 결국에는 교리서. 이 교리서를 뭐 성경 왜 이 책을 왜 봐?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것만큼은 해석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인정해야 됩니다라고 해서 나온 책이 교리서예요. 그래서 실제로 비텐베르크에서 어떤 일이 자꾸 발생을 했냐면, 이제 개인이 성경을 보게 됐잖아요. 독일의 성경이 나와서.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받는 선지자이다, 뭐 이런 사람들도 나오기 시작을 하고, 각자 개개인이 막 해석을 하기 시작을 하고, 성만찬도 이제 성직자를 거쳐서 하지도 않고 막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막 이렇게 되면서 수도원은 알아서 해체가 됐습니까? 왜냐하면 그 전에는 어쨌든 수도원의 권위가 있어서 이들 성직자들이 집행을 해야 진짜 공예배인 것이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건 인정할 수가 없다. 그리고 혼자서 성경 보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드시 수도원에 와야 됐습니다. 근데 일반 대중들 각자가 혼자서 성경을 보고 기도하면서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도 가능해졌고, 성찬식도 뭐 막 이렇게 의견이 막 갈라지면서 뭐 이렇게 하는 사람 저렇게 하는 사람 다양하게 막 집행이 되는 곳이 생기니까 자유롭게 가서 일반 대중도 그걸 누릴 수가 있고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 성직자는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필요성이 안 찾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실제로 점점 이 비텐베르그 대학에 이제 그 학생들이 처음에는 막 몰려들다가, 루터의 성들고 몰려들다가, 아니 그러면 이제 각자 성경을 읽고 해석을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도대체 뭘 배워야 되는 건데 라고 하면서 학생들이 점점 사라져 버리게 되는 이런 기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물론 이들은 어떤 면에서는 건전하게 자기가 직장을 잡고 직업을 잡으면서 일반 시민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되기도 하지만, 학문적인 방향성에 있어서는 이제 그 뭐랄까 스콜라주의적인 어떤 그 해석을 제거한 것까지는 뭐 좋았는데, 그럼 그 대체로서 너희가 제시하는 학문적인 어떤 방향성은 뭔데라는 게 없었다라는 것. 다 혼란스럽게 조금씩 다르게 주장을 하고 있었다라는 게 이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교리서라는 게 이제 막 나오기 시작을 하고, 뭐 이제 뭐 그리고 또 이제 칼뱅, 또 이제 뭐 칼뱅파도 나중에 나오기도 하고, 또 영국에 건너가면 또 이제 색채가 바뀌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제 개신교의 어떤 분열 양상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자유가 존중이 되고 이제 근대 문화로 넘어가는 어떤 이제 개인주의적인 어떤 성격이 생겨나기도 했지만 혼란의 기간을 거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칼빈쯤 이제 세대쯤 와야, 그러니까 루터와 칼빈의 아버지 아들 세대쯤 정도의 어떤 이제 그 나이차가 나는 이제 세대차가 나는 어떤 사람입니다. 칼빈쯤 되고 나서야, 칼빈 세대쯤 되고 나서야 이제 어떤 일치된 어떤 이제 교리 신조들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좀 혼란이 좀 이제 가라앉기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도 개신교는 이제 분열된 상태로 그대로 쭉 가게 된다. 뭐 이제 이런 어떤 한계성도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